네, 안녕하십니까. 기차 토크는 또 처음인데 제가 진짜 존경하시는 은사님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이랑도 대화를 좀 많이 했고 또 이렇게 만나고 커피를 마시면서 또 속마음을 얘기하는 그런 시간도 많잖아요. 뭐 여쭤봤지, 이렇게 힘든 시기에 어떻게 극복을 하셨냐. 그러니까 뭔가 그냥 다 내 거를 넘겨준다라는 생각으로 사람을 대하면 그 사람도 언젠간 진심을 보여주지 않겠나라는 그런 마음을 항상 가지셨대요. 근데 그게 사람이 그렇게 하기가 쉽진 않지. 힘든데 그걸 이제 이겨내냐, 거기서 이제 무너지냐의 차이죠. 저는 이제 많은 분들에게 그런 건강의 정보라든지 아니면 뭔가 이런 프로그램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은 거고, 중요한 건 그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내 얘기를 듣느냐의 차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해주신 말씀이 언젠간 사람은 누구한테나 기대고 싶은 마음이 있다. 근데 누군가가 나한테 기대고 싶은 마음을 들게 하는 게 중요한 거다. 그만큼 내가 진심이었다는 거고 그만큼 내가 최선을 다했다는 거지. 근데 그게 기대고 싶은 사람이든 기댐을 받는 사람이든 관계가 끝나면 후회는 남는다는 거야. 누구나. 그래서 인간관계는 연결이 돼 있을 때 최선을 다해야 된다. 그게 가족이든 부부든 친구든 뭐 연인이든 뭐 등등등. 사회생활도 마찬가지잖아. 나한테 진짜 매일 구박하고 업무를 지시하고 했던 그런 뭐 상사분이 계시잖아. 근데 막상 퇴사하면 생각도 안 나고 생각이 나도 뭐 그땐 그러려니 하잖아. 그 시기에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관계가 연결이 돼 있을 때 최선을 다해야 된다. 알면서도 쉽지 않지. 일단 저는 곧 내립니다. 곧 내리고 또 제가 해야 될 일이 있고 오늘 또 진행해야 될 스케줄이 있고 만나야 될 사람이 있고, 요즘 들어서 진짜 건강이라든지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올바른 방법을 소개해드리고 프로그램을 통해서 관리를 해드리고 이후에 유지하는 방법까지 제가 직접 소통을 하면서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맥이 늘어나는 것 같아. 나를 좋아해 주시고 또 내가 좋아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결국에는 근데 내가 하는 게 없어. 내가 한 것도 없고 아는 것도 없고, 나도 단지 회사나 선생님들이 알려주신 그 정보를 전달하는 입장이에요. 선생님이 나한테 알려주신 걸 나는 이걸 고객들한테 전달하는 입장이지, 내가 뭘 가르치고 알려준다라는 개념보다는 그냥 나도 도움을 받아서 그 정보를 전달하는 사람이다. 근데 전달을 받는 사람들이 조금 많다는 그 차이인 거지. 또 그런 정보들을 국가대표 선수들도 얻어가고 있고, 모델분들이나 미스코리아 분들처럼 몸매 관리를 하셔야 되는 분들도 얻어가고 있고, 난 좀 자부심을 느끼지. 감사함도 느끼고 있고, 한편으로는 또 책임감도 느끼고 있고 그렇습니다. 우선 또 천천히 내려서 내릴 준비를 해야 돼서 내려서 또 제가 해야 될 일을 오늘 또 최선을 다해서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궁금한 부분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이나 제 인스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그 부분을 또 영상으로 만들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실이 확실히 좋네. 넓다. 국민은행 옆에 커피숍이 있다 했는데 국민은행이 없는데 어디야? 내가 길치가 아니라 모르겠어. 사장님 죄송한데요. 이 안에 국민은행 있어요? 아, 위로 가야 돼요? 아, 고맙습니다. 위로 가야 된대요? 2층이 있네. 대부분 1층에서 기다리지 않나? 뭐 2층에 있을 수도 있지. 되게 넓고 좋다. 아, 저기 있네. 국민은행 있네. 여기 있잖아. 2층에 있네. 깁스도 있고 좋다잉.
입장. 시원하다. 난 괜찮아요. 드세요. 사장님, 주문 키오스크로 해요? 아, 기계 잘 못 만지는데. 사람이 많다잉. 오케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잘 몰라가지고. 어렵지만 성공했다. 네, 이제 다시 부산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아침부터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빵을 하나 먹어야겠다. 차 시간이 다 돼서 지금 밥 먹을 시간은 없고 지금 15분 남았거든요. 차 시간. 안녕하세요.
4,500원이요. 카드 앞에 끝까지 넣어주세요. 힌트 적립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안녕히 가세요.
네, 수고하세요. 가면서 먹을 걸 샀어요. 저는 바로 기차 타러 가보겠습니다. 시간이 촉박해. 이제 빨리 가야 돼. 먹을 거 산다 늦었어. 이런 미련하게. 어디였지? 아, 여기다. 가는 곳 5번. 휴가철이라 그런지 사람이 엄청 많아요. 잘 갈 수 있겠지? 사람이 너무 많다 진짜. 열차가 출발하는데 자리를 못 잡겠어. 사람이 많아서 앞으로 가지를 못해요 지금. 2A인데? 여긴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산빵은 못 먹을 것 같아. 마스크를 벗기가 좀 그래. 그리고 자리를 옮겼는데요. 어머니랑 딸이 자리를 예매를 했는데 떨어져서 앉았나 봐요. 그래서 바꿔주시면 안 되냐 그래서 제가 자리 이동했습니다. 오늘도 착한 일 하나 했어요. 나중에 일단 도착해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새벽에 출발할 때 사람 없었는데 엄청 많네. 다들 여행 가시나 봐요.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고 또 건강이나 다이어트에 궁금하신 분들은 상담 신청해 주시면 친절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